네, 여러분 오늘도 반갑습니다. 저는 주식 유튜버 세력의 자리라고 합니다. 네, 제가 마이크를 쓰는 법을 이제야 깨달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마이크를 좀 더 가까이 해야 목소리가 훨씬 더 잘 들린다는 사실을 이제 알아선 것 같습니다. 여러분 목소리 잘 들리시나요? 네, 이전 영상보다 한 2배 정도 더 잘 들릴 거라고 저는 굳게 믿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분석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좀 더 빠르고 짧게 짧게 여러 종목들을 분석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첫 번째로 볼 종목은 바로 제넥신이라는 종목입니다. 제넥신이라는 종목은 코로나 백신 대장주이고 과거에 이렇게 상승할 때도 저는 다루지 않았지만 이제 하락을 하기 시작하였고 저는 이 자리에서 제넥신을 처음 다뤘습니다. 네, 그 다룬 이유는 많은 구독자님들은 아시겠죠. 여기가 제넥신이 멈춰서야 할 자리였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나서 이렇게 잘 상승하다가 다시 이 자리에서 이런 장대 음봉이 나왔을 때 다시 다뤘습니다. 제넥신은 팔아야 할 때가 아니고 여기서 베팅을 해야 될 때라고 저는 말씀을 드렸고 오늘 다시 이렇게 강한 반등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제넥신이라는 종목은 아직까지는 이 자리가 그렇게 안전한 자리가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라면 이제 이 자리에서 사서 이 자리에서 파는 이 박스권 매매를 하면서 이제 제넥신의 힘이 응축되고 이제 수급이 들어오는 것을 확인하면서 매매를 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기를 강한 거래량으로 안착하였을 때 다시 매수를 하시게 된다면 이 제넥신이라는 종목은 여기 위로는 이제 매물대가 없기 때문에 이제 목표가가 무색해질 정도로 급등이 나올 수 있는 종목입니다. 그래서 이런 매매법을 참고하셔서 매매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 다음으로 볼 종목은 현대건설이라는 종목입니다. 현대건설이라는 종목은 제가 이틀 전에 다뤘던 종목인데 이 종목은 되게 흐름이 좋아 보여서 다뤘던 종목입니다. 그래서 현대건설은 이제 딱 간단하게 보자면 이 두 자리를 지켜주고 나서 이 자리에서 강하게 안착하게 된다면, 이 자리를 강하게 안착하게 된다면 이 종목은 정말 끝도 없이 오를 종목입니다. 근데 이제 우선 이제 1차 목표인 이 자리에 안착을 하였기 때문에 <clears throat> 이 현대건설이란 종목이 이 자리에서 힘을 비축하다가 이제 강한 거래량으로 이제 슈팅이 나올 때, 그럴 때 진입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저라면 여기서 한번, 여기서 한번 매수를 하시는 이런 매매법을 해볼 수 있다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참고하셔서 매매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 다음으로 볼 종목은 금호산업이라는 종목입니다. 이 종목은 아시아나 항공을 소유하고 있던 회사입니다. 그래서 이 종목은 급등이 나왔고, 그래서 이런 급등주에서도 제가 항상 이 멈추는 자리, 어디서 멈춰야 되는지 이런 부분을 언급드리기 위해서 가져왔던 종목입니다. 그래서 저는 이 자리를 짚어드렸습니다. 그리고 나서 네, 이 자리를 아마 이쯤에서 짚어드렸던 것 같은데 이 자리에서부터 이제 잘 지켜주는 모습을 확인하였고, 그래서 이제 계속 흐름이 좋다는 이야기를 드렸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다시 반등이 나왔습니다. 네, 물론 저는 이제 여기 이날 9,690원에 걸어서 일단은 매도가 되었는데 아직까지 계속 흐름이 좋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종목은 계속 지켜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 다음으로 볼 종목은 남선알미늄이라는 종목입니다. 네, 이 종목도 제가 이틀 전에 언급드렸었던 종목입니다. 그래서 이 종목은 이낙연 관련 테마주, 네, 과거 대장주였다가 삼부토건한테 대장주를 뺏겼다가 다시 저는 남선알미늄이 대장주를 탈환했다고 보고, 네, 이 종목을 언급드렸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종목이 과거에 이렇게 상승이 나왔지만 이제 다시 이렇게 하락이 나왔고, 결국에는 이 중요한 자리를 이탈하게 되면서 이제 이 생명선 자리까지 빠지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 종목은 이 자리가 되게 강한 자리였고, 뿐만 아니라 이 자리에서 강한 브레이크를 확인하였습니다. 그래서 이 종목은 딱 보고 아, 이 종목이 살아있구나 라는 것을 느꼈습니다. 이 종목의 생명을 느꼈고 다시 이 자리를 맞고 이 자리로 다시 내려오더라도 이제는 다시는 두려워해서는 안 됩니다. 그래서 그리고 나서 그 다음 날인 이 자리에 다시 안착을 하는 모습을 보고 아, 저는 이 종목이 살아있다는 것을 느끼고, 네, 여러분들께 언급을 드렸던 것입니다. 그래서 제가 드렸던 이 매수의 방법은 여기서 한번, 여기서 한번인데, 물론 여기서 한번 매수를 하신 다음에 이 자리에 안 오면 매수를 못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이 자리에서 매수를 했기 때문에 우리는 수익을 챙길 수 있는 것입니다. 네, 그래서 이 자리에서 한번 매수하셨다가 이런 데서 매도를 오늘 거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매매하시면 좋을 것 같다라고 보고 있고요. 근데 이 종목은 아직도 끝나지 않았고 아직도 네, 힘이 남아있기 때문에 저는 여기까지는 한번 대선 전에 여기까지는 충분하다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참고하셔서 매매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 다음으로 볼 종목은 시너지 이노베이션이라는 종목입니다. 그래서 시너지 이노베이션도 제가 여러 번 언급드렸던 종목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구독자님께서 이제 분석을 요청하셔서 이제 영상을 찍게 되었고요. 그래서 저는 처음에 이 종목을 이쯤 분석했던 것 같은데, 그래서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이 자리는 힘이 약하고 이 자리는 힘이 강해서 여기는 깰 수 있겠지만 여기는 깨기 어려울 것 같다라고 말씀을 드렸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하지만 여기서 이탈을 하는 척 하였지만 여기서 이제 단봉들로 오밀조밀 이 자리를 지키려는 노력을 하는 것을 보았고, 그 다음에 이 양봉으로 이 자리를 안착하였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여기 맞고 내려오고 여기 맞고 내려오고 이런 식으로 이제 박스권 매매 형태로 이제 진행이 되고 있는데, 구독자님께서 매번 이제 매도 타이밍을 놓쳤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제가 보기에는 그래도 괜찮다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이 종목은 아직까지는 여기서 이 박스권을 하는 게 힘겨워 보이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다시 다음에 이 자리를 돌파할 때가 올 것이다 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제가 생각하기로는 이제 여기서 한 번, 여기서 두 번 이제 매물 소화를 하였기 때문에 이제 다음 여기를 돌파할 때 힘이 좀 더 강하다면 이제 여기 위로까지 돌파를 할 수 있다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이런 것들은 다 수급의 힘에 의한 것이기 때문에 거래량이 얼마나 터진지를 보고 이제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다음 슈팅이 이제 2천만 주 이상 터질 경우에는 다음 이 위에 매물이 없는 이 고가까지 충분히 갈 수 있는 종목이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 박스권에서 힘을 비축하고 있다라고 보고 있고요. 그래서 다시 이 자리에 올 수 있고 거래량이 좀 더 터진다면 이제 추가적인 상승도 가능해 보인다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부분을 참고하셔서 매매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 다음으로 볼 종목은 한국정보인증이라는 종목입니다. 네, 제가 이틀 전에 이 종목을 찍었는데 이 종목은 이제 12월 11, 즉 오늘인 이 공인인증서 폐지일이 결과적으로는 재료 소멸일입니다. 그래서 제가 이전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듯이 이제 12월 10일 이전에 보안 테마를, 그리고 이제 오늘 이제 재료 소멸로 인하여 좀 많이 빠진 것 같은데, 그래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보는 이 한국정보인증이라는 종목은 일단은 뭐라고 해야 될까요? 그 파티에 불청객이 되게 많이 초대된 느낌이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 제가 이 상승을 보면서 이 12월 12일 날 좀 과하게 슈팅이 일어나지 않았나라는 게 좀 느껴졌습니다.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이제 12월 12일 전까지 이제 차트 흐름이 예뻐서 이 불청객들을 그래도 같이 데려갈 것인가 아니면 이제 털고 갈 것인가 이런 느낌이 들었는데 결국은 털어갔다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아직까지는 이 종목이 끝난 종목은 아니다라고 저는 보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저는 그래서 이 자리, 이 8,554원짜리를 지켜주는지의 유무가 굉장히 중요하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과거에 테슬라의 자율주행 이후 테마가 이제 재료 소멸 이후에도 다시 상승을 했던 것처럼 이런 보안 테마도 이제 공인인증서 폐지 당일날 이제 재료 소멸이 되더라도 이제 추가적으로 이제 여러 뉴스 기사와 이런 것들로 이제 관심이 모인다면 다시 재차 상승을 할 수 있을 것이다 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이 자리를 지켜주는지 유무를 잘 확인하신 다음에 대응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 그래서 이제 신규 진입자들은 이런 자리가 정말 좋은 기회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부분들을 참고하셔서 매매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오늘의 마지막 종목은 SK디앤디라는 종목입니다. 그래서 이 종목 역시 구독자님의 요청으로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네, 이 종목은 간단히 말씀드리자면 이제 되게 좋아 보이는 종목입니다. 그래서 이 종목은 이제 SK에서 하는 신재생 에너지, 태양광, 풍력 이런 거를 하는 종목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이제 정부의 이런 정책들이 친환경, 탄소 중립 이런 것들이 이제 핵심 이런 키워드이기 때문에 이 종목이 괜찮은 것 같고, 그 다음에 이렇게 강한 상승, 그리고 이제 강하게 이 라인이 굉장히 강합니다. 여러분들은 이제 이 얇은 선으로 보이시기 때문에 잘 느끼지 못하겠지만 이 자리가 굉장히 강한 자리입니다. 그런데 이런 강한 자리에서 이제 잘 지켜주고 있고 이제 힘을 비축하고 있기 때문에 다시 언젠가 재차 상승이 가능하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더더욱 이제 이런 자리, 이제 매수 구간이기 때문에 이런 자리에서는 무조건 담아보시는 게 좋을 것 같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종목도 언젠가 집 나간 수급이 다시 돌아오게 된다면 강한 슈팅을 줄 만한 종목입니다. 그래서 이런 종목들은 포트폴리오에 이제 숨겨놓은 비상금처럼 살포시 넣어놨다가 이제 급등하면은 이렇게 파는 이런 종목입니다. 그래서 이런 종목들도 한번 담아 놓으시는 것도 좋은 선택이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